Carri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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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Family Carrie! 자, 그러면 팝콘 만들 준비 시작! 책상 변신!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엽! 여기다. 가스레인지! <laughs> 가스레인지 유지. 가스레인지! 합체! <laughs> 좋았어. 자, 팝콘 재료 나와라! 빠밤 빰빰빰. 친구들 이거 신기하잖아요? 엘리는 이거 너무 좋아요. 여기 보물상자. 빠밤. 여기에 없는 것 빼고 다 있습니다. 먼저 프라이팬! 그리고 올리브유! 그리고 방금 전에 꺼냈던 팝콘! 그리고 비장의 재료는 조금 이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팝콘을 튀겨볼까요? 자, 올리브유를 적당량 뿌려주시고 이게 퐁퐁퐁퐁퐁퐁퐁퐁 튀기면 양이 많아지겠죠? 네, 이건 나중에 또 튀겨 먹어야지. 팝콘, 팝콘, 팝콘. 이제 엘리만의 특별한 팝콘 만들기 재료를 한번 소개해볼까요? 나와라! 나와라! 자, 친구들 한번 알아맞혀보세요. 소리로 먼저 들려줄게요. 뭘까요? <laughs> 이야! 친구들 알록달록한 사탕! 이거 우리 친구들 많이 알죠? 엘리는 평소에 이 사탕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많이 많이 사서 들고 다녀요. 자, 그러면 이 중에서 엘리는 노란색 팝콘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 노란색 팝콘. 엘리 노란색 좋아하니까. 그래서 이 알록달록한 캔디들 중에서 이번엔 노란색만 한번 넣어볼게요. 너무 맛있는 거. 맛있다. 야, 노란색 팝콘이 같이 나오면 얼마나 예쁠까?
요! 이 정도면 됐겠지? 이 정도면 충분하죠? 좋았어. 뚜껑을 닫고 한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. 자, 맛있는 노랑 팝콘아 나와라! 이야! 자, 이게 중간중간 섞어줘야 돼. 오! 오! 달콤한 향 나! 친구들, 이번에 팝콘은 성공할 것 같아요. 아, 노란색 팝콘. 생각만 해도 너무 좋다. 못 참겠어, 못 참겠어. 내가 열어봐도 되나? 이거 열어봐도 돼. 아, 열어볼까요, 말까요? 친구들 열어볼까요, 말까요? 우리 친구들이 원하면 열어볼게요. 뭐라고요? 열어보라고요? <laughs> 잠깐만. 그래도 나 진짜 열어보고 싶어. 오! <laughs> 잠깐, 친구들 지금 팝콘이 막 와와와와와와와 튀겨지고 있어요. 그래도 열어놓 봅시다. 친구들. 하나. 아, 나 진짜. 아, 팝콘 망하면 안 되는데. 빈 프로젝트도 망했는데. 영화관 개업도 못하고 폐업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열지도 못하고. 잠깐만. 자, 우선 친구들, 나름 팝콘이 맛있게 튀겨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진짜 맛있어야 돼요. 진짜 맛있어야 돼. 맛없다. <laughs> 아, 어떡해. 맛없어. 잠깐만. 친구들, 이게 잠깐만요. <laughs> 망했다, 망했어, 망했어. 진짜 오늘 다 망했어. 아우, 사탕이 너무 탔어요. 써, 써, 써. 너무 써. 어떡해. 아, 오늘 진짜. 친구들, 엘리가 원래는 팝콘도 맛있게 튀겨서 영화를 딱 틀어놓고 편안하게 자려고 그랬는데 이게 뭐냐고, 이게 뭐냐고.
그래도 이렇게 누워서 편하게 볼 수 있는 게 어디야. 친구들, 빔 프로젝트 만들기, 무지개 팝콘 만들기 실패! 안녕! <laughs> 엘리는 몰라요. 잘 거예요. 아! 야, 근데 이거는 솔직히 좀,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. 아, 이건 나름 성공! 친구들, 이건 나름 성공! 성공!